앞머리는 이거 포기하자. 나 저번
미래 먹거리. 오늘은 마데리님과 함께하는 <laughs> 야간조 냠냠.
음, 김밥이 진짜.
말이랑 떡볶이. 오늘 스쿨푸드. 마리는 스페셜 마리로 시켰습니다. <laughs>
너무 매우니까 일단 마리를 입에 넣고 떡볶이를 먹어야 돼.
음,
그래, 나 아직 한 입도 못 먹었어. 씨.
아, 빨리 먹어.
물 먹어.
그냥 그거만 조금 매워. 매워.
그냥?
응.
음,
이렇게.
조떡 두 배냐?
응.
조스 떡볶이?
응.
떡.
좋다.
배송 요청 사항을 안 맵게 해달라고 했는데 전혀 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겁나 맵게 왔고요. 어, 이렇게 날파리가.
이 날파리가 과장님이 말한 작은 흔적 아닐까?
음.
아,
갑자기 벌레가 꼬이기 시작했어.
잘 치웠지만 원래 남긴 작은 흔적.
근데 우리 어제 진짜 잘 치웠는데 창가에 닦았는데.
이건 뭐지? 근데?
그죠? 왜 안 흘려줬대요?
걸레주렸는데.
내일 물어봐야지. 으아, 매워.
음, 뭐야? 오 대.
너가 희생했다.
단무지 예쁘게 먹느냐고 써있어요. 하지만 저는 예쁘게 먹을 수가 없지.
이거 잘 먹어? 어른이야?
응.
아니, 웬 토끼가, 웬 토끼가 왔다 갔어?
에이에스엠알도 하자 우리.
응, 에이에스엠알 버전이야?
응.
근데 에이에스엠알 치고 목소리 너무 큰 거 아니에요? <laughs> 너무 시끄러워. 에이에스엠알에.
수면, 수면 방해 영상.
어. 아니, 이건 기상용. 기상용 에이에스엠알.
그러니까 내가 알람용. <clears throat> 다른 야간 근무자들이 잠, 어, 왔어!
맞지? 맞지? 맵지? 빨리 단무지 먹어.
역시 맵찔이 오늘도 센 척하다가
응, 다 됐다.
문빈 오빠가 어제 먹으러 출근하지. 이랬는데.
어떻게 알았대?
근데 부정을 할 수가 없어.
당연한 거 아니야? 우린 놀고 먹으려고 일하는 건데.
그지? 아니, 다 그, 전 세계 모든 직장인들 다 그렇지 않을까? 그러니까
응, 그 사람들은 먹고 살기 위해 일을 하는데 우리는 먹으러 오잖아. 출근을 차니까.
아, 좋네.
응, 우리는 삶의 질이 높네.
응. 그래서 월급이.
<laughs> 어.
더 먹어.
우리 저녁 먹었지? 참.
그리고 이따 빵 또 먹을 거잖아. 그리고 집에 가서 먹어, 밥 먹을 거잖아.
딸기 데니쉬 나오면 좋겠다.
그거?
응.
어떤 거? 아, 어저께 나온 거?
응.
아니야, 나는
보름달? 보름달 개노마 할머니야.
얼음도 존맛탱인데? 보름달 딸기 으, 그건 아빠야.
차라리 단팥빵이나. 단팥빵, 슈크림 단팥빵. 크림 단팥빵 맛있거든? 단팥빵 흰우유랑 먹으면 개좀 맛있네.
으, 마들린이랑 똑같네.
으, 보름달 더 싫어.
으, 으, 보름달.
인공맛. 으,
보름달 내 최애야.
불량식품 맛.
너 어렸을 때 불량, 불량식 많이 안 먹었어?
아니, 엄청 먹었지.
응, 그럴 것 같았어.
그거 착하니 알아? 착하니?
어, 난 그거.
<laughs> 착하니 개 좋아했어.
이렇게 봉지에 동글동글동글한 거 들어가 있을 거야.
응. 어, 그, 어, 까만 거, 하얀 거, 나 그거 좀 최애.
과자. 어, 음, 음, 존맛 생겼지. 그거랑 그 비타민, 우리가 약, 약처럼 해서 내가 비타민 약 먹는다고.
응, 응. 나 그거 짱구도.
아,
보라색, 분홍색.
안 좋아하는 거 없잖아. 다 좋아했잖아.
아, 맞아.
그리고 지포 무국.
그지? 쫀득이.
아, 나 쫀득이 안 좋아했어.
왜?
아폴로랑 그런 거 좋아했는데. 아, 쫀득이는 맛있는 거.
아폴로 좋아.
지포 좋아하고, 그리고 닭강정도 팔았어.
나 이거 먹어도 돼?
응, 먹어도 돼.
나는 천사야. 날치알. 나는 스쿨푸드 먹으면 홍콩 갔던 게 생각이 나.
너 그거 다 먹었어? 너 그거 찍어 먹을래? 너무 매워. 어,
어, 내 눈치를 봐. 사람 눈치를 봐야지.
쏘리.
이거 떡볶이 찍어 먹자. 진짜 예쁜지.
응, 그리고, 응,
나도 그러면 맛있겠다 생각했었는데.
응, 역시. 먹을 줄 아네.
그럼.
먹자라 해.
응. 요청사항에 덜 맵게, 아니 안 맵게와 느낌표 열 개 요청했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요청사항은 정말 그냥
들려지지 않은 요청사항인 걸로. 마치 유피디를 요구하는 손님의 코멘트 같은.
찌. 아니야, 우리는 해줘.
그치.
응. 노보텔보다 못하네.
그러네요. 안녕.